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즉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와 평안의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가져야 될 삶의 태도와 가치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그것에 관한 몇 가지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 첫 번째가 예수님께서 결혼에 관한 부분들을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하셨고, 십삼 절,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어린이들에 관해서 말씀하셨고, 오늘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으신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계시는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영생을 얻는 방법을 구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의 그 핵심은 오늘 마지막 부분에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 이 말씀이 핵심인데요. 자, 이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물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율법에 관해서 이야기하시죠. 아, 계명을 지켜라. 계명을 지키면 된다. 그랬더니 어떤 계명을 지켜야 됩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십계명을 쭉 이야기하시죠. 부모를 공경하라, 도둑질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이런 계명들을 쭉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부자 청년, 이 청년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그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이 사람이 계명을 다 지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계명을 지켰다는 것이 거짓말이냐? 그렇지 않아요. 자기가 내가 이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거짓말하지 마라. 네가 어떻게 자신할 수 있냐? 너는 네가 보기에 계명을 다 지켰을지는 모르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다. 가서 똑바로 다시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고, 내가 계명을 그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율법 다 지켰다. 이런 율법을 지켜라 그랬더니 내가 그 율법 다 지켰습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부족한 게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계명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네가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때 이 청년이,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갔다 라고 말합니다. 어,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과의 대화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볼 때는, 사람의 관점으로 볼 때는 이 부자 청년이 참 괜찮은 사람인 거예요. 더군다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볼 때 저 사람은 우리랑 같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만한 아주 매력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이 부자 청년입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래요. 첫 번째, 이 사람은 율법을 사랑하고 율법을 지킬 줄 아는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 사람은 부자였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자들이 볼 때 저 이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진다면 제자들 입장에서는, 이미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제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그렇죠?
막 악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보다 율법을 사랑하고 또 율법을 지킬 줄 아는 아주 도덕적이고 선한 사람이란 말입니다. 더군다나 능력도 있어요. 돈도 많고 능력도 있습니다. 사회적인 위치도 있는 사람으로 보여요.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자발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온 겁니다. 제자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이 사람을 잘 이야기해가지고 그래 너 나 따라라, 너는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하신다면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볼 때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참 전도해서 한 영혼을 구원하기도 어려운 그런 시대인데 한 사람이 자, 자발적으로 교회에 왔어요. 자발적으로 교회에 왔는데 너무 착한 사람입니다. 너무 도덕적이고 또 더군다나 능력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우리 교회의 멤버십으로 들어온다 그럴 때 누구나 다 환영하겠죠. 이런 사람이라면 우리 교회 성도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사람이 우리 교회 성도가 된다면 참 괜찮겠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제자들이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문제 삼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회적으로 볼 때, 일반적으로 볼 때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따른다면, 이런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참 좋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과 가치관과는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이 부자 청년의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아, 율법도 잘 지키고 도덕적으로 선하고 부자이고 돈도 많고 능력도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사실 이 사람을 내치듯이 어, 이 제자들이 볼 때는 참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쫓아라. 제자들 입장에서 보면 이 예수님이 지금 이 자발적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오겠다는 이 부자 청년을 내쫓는 것처럼 보여요. 아니, 예수님 적당히 하셔야지 어떻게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런 뉘앙스의 질문이 바로 이십오 절에 나오는 제자들의 반응이죠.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그렇게 심하게 이야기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조건을 이야기하시면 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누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습니까? 하면서 제자들이 그 예수님이 부자 청년에 대해서 요구하시는 그 요구가 지금 지나치다라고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아, 저 사람에게는, 저 사람은 참 예수님의 제자가 될 만한 자격이 있다. 저 사람은 배웠으니까, 저 사람은 똑똑하니까, 저 사람은 능력이 있으니까, 저 사람은 경험이 많으니까, 저 사람은 신앙의 연수가 오래됐으니까, 저 사람은 부모로부터 그 조부 때부터 삼 대, 사 대, 오 대 신앙의 전통이 내려왔으니까 저 사람은 좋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겠다. 저, 저 사람은 정말 예수님의 훌륭한 제자가 될 수 있겠다 라고 하는 세상의 인식과 가치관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자 만드는 일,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삶을 만드는 일은 누가 하실 수 있느냐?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은 참 배우지도 못했고, 저 사람은 능력도 없고, 저 사람은 별로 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구원하셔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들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증인이 누굽니까? 그 산 증인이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베드로도 그렇죠. 야고보, 요한, 어, 베드로 갈릴리 어부 출신입니다. 베드로가 설교할 때 사도행전에 보니까 베드로가 설교할 때 사람들이 놀랍니다. 아니, 갈릴리 어부 출신의 배우지도 못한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능통해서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설교할 수 있는가 하고 사람들이 놀랍니다. 이유가 무엇이죠? 그가 성령 받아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대로 적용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아우, 저는 배우지 못해서요. 저는 글을 몰라서요. 저는 어, 나이가 많아서요. 저는 돈이 없어서요. 저는 뭐 몸이 약해서요. 저는요, 신앙의 연수가 부족해서요. 저는 부모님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물려받은 게 아니어서요. 이런저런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몹시 놀라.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반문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에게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그렇게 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세상의 가치관으로, 야, 저 사람은 많이 배웠으니까 예수님께 참 귀한 사람 되겠다. 저 사람은 돈이 많으니까, 저 사람은 똑똑하니까, 저 사람은 신앙의 전통이 있으니까 참 교회에 유익한 사람 되겠다. 저 사람은 훌륭한 사람 되겠다. 저 사람은 믿음의 좋은 모델이 되겠다. 우리가 이렇게 평가를 하죠.
그런데 구원해서 구원받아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되어지는 일은 누가 하시는 일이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사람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다. 그가 아무리 병들고 가난하고 배우지 못하고 나이 들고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드시고 훈련하시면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부자 청년은 겉으로 볼 때는 참 그럴듯해요. 율법도 잘 지키고 돈도 많고 사회적인 위치도 있기 때문에 세상적 가치로 보면 야, 저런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면 얼마나 좋을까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어요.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는 명령 앞에 그는 근심하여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하고 괜찮아 보이는, 예수님을 따르면 괜찮을 것 같은 사람이었으나 결국 그는 근심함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가치관과 생각도 달라져야 하는 것이죠. 세상적인 가치관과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다. 내가 비록 신앙의 연수는 짧지만, 내가 비록 신앙의 전통은 없지만, 내가 비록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지 못했지만, 내가 비록 글을 배우지 못하고 내가 비록 똑똑하지 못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가면 그 주님이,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삶으로 만드실 수 있는 분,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 나는 알 수 없지만, 사람으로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 자신에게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안 된다. 저 사람이 해야 된다. 나는 불가능하다. 저 사람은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기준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가르치심이고 이 생각과 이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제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한다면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무시하거나 경, 소홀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가 비록 병들었고 그가 비록 배우지 못했고 그가 비록 가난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 하나님이 그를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 하시면 하나님은 그 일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주변의 영혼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또 사랑할 수 있는 삶의 태도가 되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이 아침에 그렇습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내가 원하는 어떤 일을 주님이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주님, 나는 너무 부족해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제자가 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연약해서 한 발은 세상에 딛고 한 발만 주님만 따르고 싶고, 여전히 제 안에 욕심도 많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도 많고 여전히 제가 성향적으로나 성품적으로나 주님을 온전히 따르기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 하시면서 오늘도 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그 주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 앞에 또 믿음으로 반응하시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한날 되기를 소망하면서 또 이 아침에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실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